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육백이십팔 번째 성경 시편 백오십 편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십 편 시 할렐루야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성소에서 주를 찬양하여라. 웅비한 하늘에서 찬양하여라. 그 크신 이를 찬양하여라. 위대하신 주를 찬양하여라. 뿔나팔 길게 불며 찬양하여라. 비파와 수금을 타면서 찬양하여라. 북을 치고 춤추며 찬양하여라. 현악기 줄을 퉁기며 찬양하여라. 피리를 불며 찬양하여라. 심벌줄을 치며 찬양하여라. 징을 치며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이 세상 살아 숨쉬는 모든 것은 함께 주를 찬양하여라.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여라. 시편 백오십 편 전체 시편의 결론 부분이 오늘 시편 백오십 편입니다. 시편 일 편이 서시라고 하면 시편 백오십 편은 종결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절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삶의 모든 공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고 하나님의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성소는 거룩한 지성소를 말합니다. 구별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성전을 가리킵니다. 구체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합니다. 성소에서 찬양하라는 말은 예배가 찬양의 시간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이 권능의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모든 삶의 그 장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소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찬양해야 할 이유를 말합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사역과 광대한 우주 만물을 운행하심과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광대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능하심, 위대하심을 찬양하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구원하사 선민으로 삼으시고 인류 구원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 구원의 역사를 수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그 위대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찬양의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사용했던 모든 악기를 총 망라해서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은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오 절에 나오는 이 제금은 기쁨과 환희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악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악기는 인간의 희로애락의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 악기를 통하여 사람들의 마음과 감정을 그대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데 사용하라는 것이죠. 각종 악기를 총동원한 것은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나 악기나 물건은 오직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악기를 총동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은 우리 자신들이 악기가 되어 온갖 열심과 온갖 정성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시편 백오십 편 마지막 절 육 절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 즉 생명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호흡이 있는 숨쉬는 모든 피조물, 사람들은 특히 악기를 다루지 못한다고 그것이 우리가 찬양하는 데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의 목소리로 찬양하는 것이 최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양에는 남녀노소 빈부와 귀천의 구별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차별이 없습니다. 나이가 어리든 또한 청년이든 장년이든 순수함으로 그리고 열정으로 중후함으로 모두가 찬양을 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을 마치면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온 세상 하나님 만드시고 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당연한 그 본분이라는 것, 우리가 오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 정성을 다하여 최고의 것으로 최선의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쓰임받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인생의 목적에 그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참으로 이 온 세상 우리에게 복된 삶으로 주신 것을 감사하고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셔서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백오십 편 성경의 노래 함께 부릅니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여라. 성소에서 춤을 추며 주를 찬양하여라. 위대하신 우리 주님 찬양하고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라 주님을. 북을 치고 나팔 불며 주를 찬양하여라. 현악기를 튕기면서 주를 찬양하여라. 이리 물며 책임치며 꽹과리와 장구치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호흡 있는 만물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생명 끝나 죽기까지 주를 찬양하여라. 하늘나라 백성들은 천국 가서 영원토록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라 주님을. 오늘도 우리가 할렐루야 찬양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 전능하심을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의 도리라는 것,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깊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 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인간의 삶의 목적대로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찬양하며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불의하고 악하고 미련한 인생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드리며 살지 못하는 삶을 용서하시옵소서. 오늘 시편 백오십 편을 종결하면서 인간의 모든 삶, 삶의 모든 공간과 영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것을 다시 한번 오늘 하나님의 권능의 그 능력을 찬양하며 살기로 다짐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광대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입니다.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 온 세상 만드신 이 피조물들의 도리입니다. 하나님, 생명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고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속에 깊이 깨달아 늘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시옵소서. 남녀노소를 다 총망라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